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굴종의 미학이라고 아십니까? 이 채널 보시는 분들은 여기에 해당 안 되겠지만 우리 나이대 여러분들의 친구들, 그리고 우리 윗세대 50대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의 친구분들은 이걸 굉장히 즐기면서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 도대체 뭔 소리냐고요? 그게 뭔지 모르겠다고요?
걱정 마세요. 오늘 거기에 대해서 일단 쫙 설명드릴 테니까 이거 보시면은 아, 저런 거구나 하면서 이해가 가실 겁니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고 굉장히 거북하실 수도 있으니까 혹시라도 내가 여기에 해당된다 하시는 분들은 백스페이스 누르세요. 뒤로 가기 누르세요. 왜?
해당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알쏭달쏭 유부남만 아는 굴종의 미학. 굴종의 미학이라고 할까요? 결혼하지 않으시면 아마 모르실 거예요. 가장으로서의 책임감과 별개로 여자가 주도권을 쥔 가정에서 남자로서 느끼는 안정감과 소년성이 유지되는 데에서 오는 소소한 삶의 활력이 있습니다. 아무튼 대체로 좋아서 그러고 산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굴종의 미학 재밌네요. 이거 말해주신 선배가 몇 해 전에 있었는데 기억나네요. 동의는 못하지만 아무튼 그분은 편했다고 하네요. 라는 글이 보이십니까? 마지데스까? 그니까
남자의 소년성이 유지된다. 여자가 주도권을 쥐고 있으면 편하다.
라면서 포장하는데
사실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뭔 이야기입니까? 예, 우리가 흔하게 보는 아침밥 못 얻어먹고 오는 부장들, 과장들 이야기하는 거죠.
얼굴에 생기 하나 없는 그 사람들.
그러니까 경제권도 뺏기고 집안의 주도권도 뺏기고 가장으로서의 권위도 뺏겼지만 와이프한테 못 이겨먹으니까 답답해서 미치겠지만 이걸 합리화하려고 만든 개념이라고 보시면 된다. 이 말씀입니다. 理解できますか?
아, 조금 더 예시를 더 보여드릴까요? 이해하기 힘드십니까?
알겠습니다.
남자는 사랑하면 져주려고 하지 않아. 여자친구 또는 아내랑 의견 차이가 발생했을 때, 물론 진짜 사소하거나 상식 이하의 것들 말고 의견 차이로 투닥할 수 있는 것들, 예를 들어서 신혼집 위치 선정이나 대출 문제라든가 등. 편가르기 하려고 쓴 글이 아니고 내가 여자인 입장에서 궁금해서.
라는 게시물이 있는데 남자가 왜 져줘야 됩니까?
웃기죠? 아니, 맞잖아.
성별만 다르지 남자 여자 같은 인간이잖아요. 왜 한쪽이 져줘야지 성립하는 겁니까? 왜 가스라이팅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린 이 개념을 알고 있죠.
10년 전에 신혼이었던 지금 과장, 부장, 차장들이 그때 우리한테 이야기했었던 내용이잖아.
남자가 쪼잔하게, 남자가 처질 줄도 알아야지. 마누라한테 이겨먹으려고 하는 남자가 사내냐?
라고 가스라이팅 했던 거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이거랑 같은 논리잖아요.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한테 이겨먹으려고 하면 만나지 마라, 결혼하지 마라, 행복하지 않을 거다.
라고 이 여자의 아버지가 교육을 했던 거야. 사실 자기 마누라한테 그리고 이 딸을 엄마한테 이기고 싶었지만 이기지 못해서 선택한 차선책인 이 굴종의 미학을 이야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온 말이 뭐죠?
마누라 말만 잘 들어도 반은 간다라는 말이 여기서 파생된 거잖아.
맞아야 되겠다. 헛소리입니다, 여러분들.
남자는 늑대일 때, 남성성을 가지고 있을 때 매력적이고 그때 활력이 돋아요.
이건 남자분들은 다들 아시죠?
아, 근데 아직도 잘 모르겠다고요? 그건 옛날 말이지 요즘은 괜찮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최근에 나왔던 예시들을 보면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너는 내 운명이 나왔던 미쓰라 부부 이야기인데 그때 나온 한 장면입니다. 여기에 미쓰라가 옷을 입은 채로 변기 위에서 착석해서 휴대폰을 보고 있습니다. 왜 저러냐고 제작진이 물으니까 하는 말이 뭐냐면, 문 잠그면 아무도 못 들어오는 유일한 공간, 저만의 오늘 하루를 위한 단장. 네, 맞습니다.
그 유명한 화캉스 이야기하는 거죠.
어이가 없네.
나가면 와이프가 뭐라 하니까 쉬는 시간을 주지 않으니까 나는 일을 위해서라도 내 몸을 재충전해야 되는데, 일을 하기 위해서는 집에서라도 준비하고 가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하니까 화장실에서 저거라도 하고 있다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화캉스에 대한 예시는 한두 개가 아닙니다.
마지데스까? 또 운영 리포트 결혼지옥 내용인데, 남편이 8시간 운전 일을 하고 귀가하는데 안방에 들어가지 않고 식사를 챙겨서 화장실로 다이렉트로 갑니다. 그리고 익숙하게 반찬을 밥에 올려 식사 중인 남편이 보이십니까? 왜 저러냐고 온영이 묻습니다. 혹시 방에 들어가다가 아내랑 마주치기라도 하면 말을 시킬까봐 그러냐니까.
네, 그렇답니다. 인정이랍니다.
그리고 남편이 웃으면서 하는 말, 화장실이란 나만의 멀티 공간, 이러는 게 보이십니까?
저게 좋아 보여요.
화캉스 화캉스 하지만 사실은 저것도 굴종의 미학의 일종이잖아.
어이가 없네.
그리고 또 보십시오. 이혼 숙녀의 한 장면인데 여긴 집에 볼일도 못 보게 하네요. 나가서 헬스장 가서 노폐물 빼고 편의점에 들른 후 상가 화장실로 가는 남편이 보이십니까? 그걸 표현하는 방법도 보세요. 가장 단골인 아파트 화장실이라고 표현하고 있잖아.
어이가 없네.
왜 저렇습니까?
집에서는 남편이 볼일 보는 게 더럽다고 아내가 이야기하니까 역 화장실 갔다 오라고 이야기하니까 가는 거잖아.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남편이 싸워서 졌거든요.
그래서 나가서 이렇게 상가 화장실을 이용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굴종의 미학이라는 겁니다.
뭐 어떤 건지 이제는 이해가 가시죠? 예전만 그랬던 게 아니에요. 우리 나이 때도 아직도 저 굴종의 미학을 즐기면서 사는 남편들이 많단 말입니다.
물론 저 남편들이 즐기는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이혼하려고 준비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쩔 수 없이 와이프랑 싸우기 싫으니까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들도 많겠지.
근데 문제는 뭐다?
저런 사람들이 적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理解できますか?
아, 화캉스는 너무 자극적이라고요. 이런 경우는 별로 없지 않냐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화캉스 말고 진짜로 현실에 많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온영 리포트입니다. 남편이 일을 끝내고 편의점으로 갑니다. 그리고 혼자 저녁을 해결하는데 왜 그러냐고 물으니 11시 넘어서 밥을 먹으니까 이 시간에 밥을 먹냐고 아내가 라면 끓이는 냄새를 싫어한다면서 남편을 구박해서 어쩔 수 없이 편의점에서 끼니를 해결한다네요. 정말 한숨 나오는 장면이지 않습니까? 저 남편도 지금 눈물을 감추면서 한숨을 쉬고 있잖아.
아, 왜 저렇습니까?
내 상황이 말도 안 되게 슬프니까 처절하니까 저러는 거지 않습니까?
심지어 외벌이입니다.
집에서 밥을 해줘야 되는 전업주부가 밥을 해주기 싫어하고 냄새도 맡기 싫어하고 자기 먹을 거 다 먹고 나면 남편 보고 알아서 해 먹으라는 거지 않습니까? 집에서 말고 밖에서 말이죠.
이게 굴종의 미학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죠?
편캉스라고 합니다. 근데 아직 안 끝났어요.
왜냐하면 편캉스 예시는 진짜 많습니다. 이번에도 또운영 리포트고요. 역시 외벌이 집안입니다. 남편이 하루 종일 배달하고 왔는데 아내가 알아서 차려 먹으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편이 열받아서 뛰쳐나왔는데 비싼 거 먹고 싶어서 나왔는데 비싼 걸 사먹지 못합니다. 왠 줄 아십니까?
10,000원짜리를 사 먹어버리면 또 1시간 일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선택한 건 편의점 삼각김밥인데 놀랍게도 아내가 오늘 지출한 금액이 배달비만 얼만 줄 아십니까? 커피 5,000원, 케이크 6,500원, 스파게티 17,000원, 햄버거 25,000원, 총 53,500원을 지출했다는 겁니다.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진짜 어이가 없죠.
저거 집에서 해먹으면은 총 합쳐도 1만원 안 들거든요. 근데 자기가 먹고 싶다고 53,000원어치를 그냥 써버린 거잖아.
남편은 그 돈도 아까워가지고 삼각김밥 1,500원짜리 사먹고 있는데 정신을
그리고 여기 보십시오. 여기 이혼 숙려 예시고 새벽 1시에 남편이 향한 곳은 편의점이라는데 자정이 넘어서야 늦은 저녁을 먹고 있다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저러고 8시에 출근하는 게 아니고 새벽 6시에 또 일어나야 됩니다.
5시간만 자야 된다는 거죠.
저렇게 살다 보니 남편이 결혼하고 나서 15kg가 빠졌답니다.
결혼 생활이 정말 말도 안 되게 힘들다는 거죠.
어이가 없네.
이런 예시만 봐도 아실 수가 있잖아. 저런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흔하다니까.
아, 저건 방송 작가들이 주작해서 그렇다고요. 극적으로 만들려고 대본으로 써서 그런 거니까 저건 말도 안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진짜 굴종의 미학, 우리 일상생활 모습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남편이 비자금을 숨겼는데 배신감이 드네. 2년 전 결혼할 때 나 2억, 부모님 1억 지원. 남편 4억 해서 총 6억으로 시작했고 대출 3억 받아서 9억짜리 집을 샀어. 같이 으쌰으쌰 원리금 갚으면서 쪼들리게 허리띠 매고 결혼생활 한 지 2년 됐는데 얼마 전에 남편이 비자금으로 1억 5천 정도 주식 투자하고 있는 걸 알게 됐어. 그동안 나만 돈 걱정해 남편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생활했다고 생각하니 너무 배신감이 들어서 어이가 없다.
라는 게시글이 있는데,
아니, 어이가 없잖아. 남편이 비자금으로 뭐 했습니까? 나쁜 짓 했어요.
가족이 잘 살겠다고 투자하고 있었잖아. 심지어 집 살 때는 와이프보다 2억을 더 들고 왔었네요.
저런데 와이프가 불만이 있는 게 정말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댓글들도 저랑 같은 생각이 많다니까. 절반도 안 되는 돈 들고 와서 남편 돈으로 네가 더 못 쓴 게 불만인 거네. 거지 마인드 이해 불가. 이래서 없는 애들 데리고 살면 안 되는구나. 이미 부부인데 뭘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해. 거기 수익 난 걸로 함께 할 수 있는 거 무언가에 쓰겠지. 없는 거보다 있는 게 낫지 않아? 실속 챙겼다는 마인드에서부터 안 되겠다 등등. 많은 이들이 남편을 옹호하고 있고 와이프는 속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
근데 사실 저게 맞잖아요.
理解できますか?
그런데 이상하죠?
이게 어떻게 굴종의 미학이냐고요? 완전 반대되는 이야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이 글에는 엄청난 반전이 있습니다. 형님들 댓글 감사합니다. 비자금 굴리다가 걸려서 와이프랑 개싸우고 출근해서 생각해봐도 미안하긴 하지만 죽을 죄를 지은 건 아닌 것 같거든요. 댓글 달아주신 내용 다 와이프랑 싸우면서 했던 얘기인데 서운한 마음은 어쩔 수가 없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이해해 주셔서 힘나네요. 감사합니다. 라는 댓글이 보이십니까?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와이프 빙의해서 와이프가 했던 말로
와이프 뒷담화 까줘. 남편 편들어줘. 해줘 해줘.
하면서 와이프 욕해달라고 공감해달라고 적었던 에겐남, 그러니까 굴종의 미학을 즐기던 남자의 글이었다는 겁니다.
넌 좀 맞아야 되겠다.
소름 돋지 않습니까?
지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잘못했다고 일단 인정은 하고 있잖아. 저 사람들은 무조건 일단 치고 들어가는 게 기본이라니까요.
와이프 말이 무조건 맞는 거야.
그런데 조금 서럽다고 내 편 좀 들어달라고 저러는 거잖아.
저게 어떻게 늑대예요? 저게 어떻게 남자입니까?
아, 결혼하면 다들 그렇게 사는 거라고요.
넌 좀 맞아야 되겠다.
헛소리 하지 마세요. 누군 결혼 안 했나?
나도 이걸 직접 겪어보기 전까지는 확인할 길이 없어서 긴가민가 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느꼈다니까.
저게 무조건은 아니라는 거.
예전에 와이프랑 싸웠던 적이 있는데 와이프가 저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 화해하자면서.
내가 오빠한테 무조건 이겨먹으려고 그런 게 아니고 이게 맞다고 생각해서 그런 거다. 너무 미워하지는 마라. 그런 의도는 없었다.
라면서 문자 보냈길래 나도 화를 낸 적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아니다. 나도 화 안 났다. 나는 니한테 최대한 맞춰주려고 한 거다. 거기에 대한 불만은 없고 그냥 너는 내가 뭘 해주면 고마워만 하면 된다. 그리고 그걸 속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실천해봐봐라. 우리 부부생활 최선을 다하면 아무 문제 없다. 걱정하지 마라.
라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져주고 이기고가 어딨어요.
맞아야 되겠다.
그냥 부부가 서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청소 반반, 애 키우는 거 반반 그런 게 아니고요. 내가 좀 여유 있으면 도와주고 남편이 여유 없으면 아내가 하는 거잖아. 그래서 남편이 돈 잘 벌어요.
그럼 남편이 돈을 버는 거야.
와이프가 밥을 잘합니까?
와이프가 전적으로 밥 하는 겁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싫어하는 게 있으면 안 하려고 노력하는 거고요.
근데 그거는 도저히 못하겠다? 그럼 타협하는 거야.
이렇게 사는 거지. 뭘 무조건 져주고 굴종의 미학. 아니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왜 저럽니까?
여러분들은 이해가 가세요?
굴종의 미학 같은 건 세상에 없습니다. 여기에 가장 대표적인 어이없는 사례가 뭔지 아십니까?
경제권 뺏기는 거잖아.
왜 대부분의 남자들이 외벌이하면서 집안 경제권을 언니 아들한테 주는 거예요?
언니 아들 그 돈 벌어본 적 없어가지고 관리도 제대로 못한다니까.
님들이 그 돈 만져봤으니까 더 관리 잘한다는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
왜 뺏기는 거야?
맞아야 되겠다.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여기 글도 보세요. 진심 용돈을 왜 받고 사는 거? 주변도로 이러지 말고. 대부분 남자 쪽에서 경제력이 높은 상태로 결혼할 거 아니야? 그럼 경제력이 높은 사람이 자산 관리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게다가 돈도 무지성으로 가져다 바치고 나중에 얼마 모았냐 이 멍청한 짓을 하더라. 이 통장으로 월급 입금시키고 체크카드 줘서 아내가 돈 어디에 쓰는지 은행 어플로 확인하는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님? 가계부 쓸 필요도 없고 은행 들락날락 거릴 필요도 없이 앱 딸랑 자산 흐름 다 파악하는데 이걸 못해서 아내한테 맡기는 거 어디에 얼마 돈 쓰는지 모르고 라는 게시물이 있잖아.
맞는 말이잖아요.
요즘에 가계부를 왜 씁니까? 카드회사, 은행 어플 들어가 보면 쫙 정리해주는데 이걸 못해가지고 아내한테 입금하고 엑셀 깔고 노트 펴고 있어요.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장난해요. 2025년이라니까.
그리고 남편이 번 돈을 왜 자꾸 와이프 명의 통장에 집어넣습니까?
이거 나중에 재산 분할할 때 큰 문제 일어납니다.
어떤 문제가 일어납니까?
기여한 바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친다고.
여러분들은 거기에 해당 안 될 것 같습니까?
만약이라는 게 있잖아.
理解できますか? 뭐 여하튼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아니시겠지만 여러분들의 친구 이야기겠지만 여러분들 직장 선배들 이야기겠지만 한번 다뤄봤는데 어떻습니까?
어이가 없으시죠?
우마이.
아, 나한테 해당되는 이야기라고 굉장히 불편하다고요.
맞아야 되겠다.
불편하면 자세를 고쳐 앉아야지. 뭘 그렇게 가만히 있으세요?
불편한 그 자세로 그대로 사실 거예요.
고치셔야죠. 다음 제 영상 보실 때는 편하게 보셔야죠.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